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봉봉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내리막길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 또한 오래 가지는 않을 겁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한테 늘 하는 말이지만 밑에서 빡빡 기어갈 때 우리는 담아야 됩니다. 그리고 쩐이 없는 분들은 무조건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그게 답인데 우리 개미들 특히나 단기간에 수익을 보시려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달봉이 욕밖에 안 합니다. 제가 대신 욕은 얻어먹고 좋은 정보는 계속해서 캡처를 해서 여러분한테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 반도체 이외에 또 뭐가 있죠? 미래 먹거리는 바로 스마트폰입니다. 여기서 진짜 일본 시장하고 중국 시장만 어느 정도 잡아먹더라도 전 세계 반도체 시장 1위는 거진 계속 탈환을 할 건데, 일본하고 중국이 참 바로 옆 나라지만 무슨 놈의 자존심인지 옛날부터 우리나라를 아래로 내다본 그런 이미지가 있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K-파워, 이 문화와 관련된 이게 일본을 거의 솔직히 뒤덮고 있죠. 그렇다면 이번 기회에 삼성전자가 일을 냈습니다. 사고를 쳤기 때문에 그 사고 분명히 삼성전자의 스마트폰과 관련돼 있고, 삼성전자 스마트폰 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리고 애플의 콧잔등을 납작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것도 역시 일본의 국민결제 앱이라는 그거와 관련돼 있습니다. 그 얘기를 여러분하고 한번 중점적으로 한번 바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일본 국민결제 앱, 자, 등에 업었습니다. 스마트폰 시장에서 갤럭시 스마트폰 수요를 끌어올릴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기대감이 스물스물 나오는데, 일단 삼성 월렛, 물론 안드로이드 14 이상 버전에서 설치된 2021년 이후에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단 갤럭시 워치 시리즈에서 사용을 못하는데, 일단 시장조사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서 얘기가 나온 게, 삼성전자가 지난해 일본에서 스마트폰 출하량 기준 점유율 6%였습니다. 그나마 선방은 한 것 같은데 애플은 거의 독보적이죠. 중국에서는 애플이 약간 지금 이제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일본에서는 애플 거의 일본 재팬, 애플이나 제플이나 재팬이나 똑같습니다. 애플 49%, 샤프 9%, 구글 8%.
그리고 삼성전자가 약간 1% 떨어진 6%인데 소니, 샤오미하고 함께 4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뭔가 지각 변동이 일어나겠죠. 일단 갤럭시 신작을 수차례 발표했지만 점유율은 지금까지 그다지 썩 많이 올라가진 않았지만 이제 국민 앱을 등에 업고 한번 사고를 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 자, 삼성전자 그간 일본 여행을 떠나는 국내 사용자들 대상으로만 삼성 월렛을 홍보를 해왔는데, 물론 정보기술 분야 인플루언서를 앞세워서 삼성 월렛을 신용카드 기반 contactless 결제를 사용하는 사례를 공유하면서 관심은 유도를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회사 측에서 삼성 월렛을 일본 출시를 맞춰서 현지 사용자를 확보하기 위해서 제휴사들 다양한 혜택도 안내를 했죠. 물론 일본 현지 카드사를 삼성 월렛에 등록을 하고 결제를 이용하면 포인트 지급까지 내용의 프로모션을 당분간 이어갈 계획인데, 자, 삼성전자 일본의 계산대 앞 풍경을 분명히 바꿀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의 국민 결제 애플리케이션 앱인 페이페이죠. QR코드와 바코드. 일본은 사실상 QR코드, 바코드 결제 서비스를 거진 대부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갤럭시 S25 시리즈 출시와도 맞물려 있기 때문에 일본 시장에서 그만큼 삼성전자 입지를 확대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까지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26일 업계에서 삼성전자 일본 법인 전날 디지털 지갑 삼성 월렛 서비스를 순차적으로 시작한다고 밝혔고, 삼성 월렛은 신용카드, 체크카드, 포인트 적립카드뿐만 아니라 QR코드하고 바코드를 이용한 결제 서비스도 지원을 합니다. 물론 그 신용카드는 다음 달을 시작으로 해서 무슨 일본의 오리코 카드, 미스있습니까? 뭐 카드 쭉 있지 않습니까? 일본. 자, 그런 카드도 해당이 되고, 그리고 뭐 항공사, 그까지 기능까지 제공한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일본 법인은 삼성 월렛의 편의성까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회사에서 뉴스룸을 통해서 삼성 월렛은 지갑이 두꺼워지지 않으면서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한다. 그러한 잠금 화면에서 바로 결제까지 우리 할 수 있는 그런 지갑을 넘어선 지갑이라고 설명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 일본 현지 실정을 감안한 QR코드, 바코드 결제 기능을 탑재하는 것이 진짜 한마디로 핵펀치 중에 결정적 한 방으로 일단 꼽히는데, 일본에서 이 QR코드하고 바코드 결제 비중이 상당합니다. 좀 일본은 좀 전자결제 이런 게 좀 약간 아직까지도 동전 들고 다니고 지갑 들고 다니고 지폐를 들고 다니는 게 아무리 IT로 세상이 변했다 해도 일본 사람들의 이제 특성인 것 같아요. 잘 안 변해요. 근데 뭐 젊은 사람 위주로 해서 이제 변화의 바람이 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해보는데, 삼성전자가 일본 QR코드 결제 분야 점유율 1위 페이페이 손을 잡고 페이페이 가맹점 어디서든 QR코드하고 바코드 결제 가능하게끔 한다는 그런 제스처가 보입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도 페이페이 QR코드 바코드 결제가 가능한 디지털 지갑 서비스는 삼성월렛이 처음입니다. 처음. 자, 페이페이 일본에 6천만 명이 넘는 현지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는데 여기서 뭐 함께 어깨를 같이 붙잡고 열심히 한번 일본 현지를 공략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 삼성전자가 그 일본 법인 국내 일본에서 제공되는 스마트폰 제조사 월렛 서비스 중 처음으로 QR코드하고 바코드 결제 서비스를 페이페이에 대응을 합니다. 그러면 바코드 표시하고 QR코드 스캔 두 가지 방법 모두 간단하고 빠르게 손가락 끝 하나로 접근을 할 수 있겠죠. 자, 삼성전자는 일단 일본 시장에서는 워낙 그 일본 얘네들이 옛날에 전자제품의 왕국이었죠. 거진 전 세계를 호령을 했는데, 특히나 삼성전자는 LG도 그렇고 삼성전자 로고까지 빼가면서 스마트폰에 어느 정도의 열정을 보여왔습니다. 근데 뭐 이제는 뭐 거의 K 문화라는 게 거진 잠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젊은 사람 위주죠. 그렇다면 이제 떳떳하게 삼성전자라는 걸 내세우면서도 결제 어디서나 일본 사람들이 어디서나 이 삼성전자 폰을 들고 결제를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문화 풍토가 된다면 향후 삼성전자가 뭐 일본뿐만 아니라 동남아를 시작해서 이렇게 좀 시장을 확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되지 않을까. 중국은 솔직히 뭐 공산당이라서 뭐 자국하고 약간이라도 좀 괴리가 있거나 좀 뭔가 있으면 완전 사장을 시켜버리는 그런 국민성이 있기 때문에 좋든 말든 필요가 없습니다. 중국 얘네들은. 그러니까 일단은 일본 시장을 잠식을 하고 순차적으로 다시 한번 물색을 해봐야 되겠죠. 자, 여러분 아무튼 일본의 결정적 한 방을 매길 수 있는 아주 멋진 정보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오후에 다시 한번 여러분하고 함께 좋은 정보 있으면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